서점에 가서 영업 관련된 책을 읽으면은 좀 아쉬움이 많아요. 우리나라 책들은 좀 허풍이 많아요.
<laughs> 네.
그 책을 읽고 나면은 뭐 금방 억대 연봉이 될 것 같이 좀 깊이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쉬워요.
네.
간혹 영업 관련된 책 중에서 좋은 책을 발견하면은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좋은 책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대표님도 책 여러 권 쓰시지 않았습니까?
<laughs> 물론 <laughs> 제 책은 아주 좋은 책이에요.
<laughs>
<laughs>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이 책이에요.
나는 내성적인 영업자입니다.
그렇게 잘 팔린 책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내용이 괜찮아요. 이 책은 아주 진솔해요. 미사여구가 없이 있는 그대로의 영업 이야기를 잔잔하게 풀어놓은, 내성적인 사람들이 외향적인 사람보다도 오히려 영업을 잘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책은 내가 성격이 안 맞아서, 영업에 안 맞아서 뭐 이렇게 실적이 없다, 뭐 그런 갈등하는 이런 영업인들에게 제가 한번 읽어보십사 권하고 싶어요. 이 책 저자의 영업 이야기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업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사회생활에 첫 발을 디뎠다. 답답하고 막막한 마음에 영업에 관련된 책이라면 닥치는 대로 읽었다. 읽으면 읽을수록 책에는 좋은 말들이 많았다. 하지만 좋은 내용들이 나와는 맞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다. 그런데 왠지 남의 옷을 입은 것처럼 어색한 건 어쩔 수 없었다. 이 일을 평생 할 수 있을까? 잠을 뒤척인 밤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다. 고객을 만나러 갔지만 낯가림이 심한 나는 쉽게 말을 건넬 수가 없었다. 도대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느 회사의 누구입니다. 라고 인사하고 나면 그 다음은 어떤 말로 상대를 리드해야 하는지, 어떤 상황을 만들어야 고객을 편안한 분위기로 유도할 수 있는지 너무나도 막막했다. 눈만 멀뚱멀뚱하고 있었고 아주 짧은 침묵이 한없이 길게 느껴졌다. 책에서 배운 대로 아이스 브레이킹을 시도해보았다. 날씨 이야기도 해보고 취미 이야기도 해보았지만 여전히 생각처럼 대화가 풀리지 않았다. 나는 영업에 적합한 사람이 아니야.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생각이 자꾸 들었다. 여러분도 그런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나는 어떤 영업사원일까? 나만의 스타일로 영업을 하고자 마음을 먹었다. 사람은 100이면 100명 전부 다르다. 각자의 스타일이 있다. 다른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한다 해도 결국은 그렇게 되지 못할 뿐더러 남의 옷이 좋아 보여서 억지로 내 몸에 껴 입는다 해도 남의 옷이지 나의 옷은 아닌 것이다. 사람은 각자 자신만의 느낌이 있다. 내성적인 사람이라면 내성적인 스타일대로 영업하면 될 일이지 굳이 행동과 기질을 부러워하고 외향적으로 성격을 개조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영업은 한 번 하고 마는 단거리 활동이 아니다.
그것은 취미가 아니라 평생을 가져가야 될 직업이다. 내 진면목이 아닌 가면을 쓰고 평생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가면을 쓰고 잠시 훌륭한 연기를 할 수 있을지언정 가면을 벗고 본인의 모습으로 돌아왔을 때의 허탈함을 채울 수는 없을 것이다. 나는 나의 방법대로 영업을 하기로 결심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진솔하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평생의 영업인이 될 수 있는 그렇다라는 내용이 와닿네요.
그래서 이 신동민 저자님은 그 동현 씨하고 똑같이 술을 한 잔도 못해요. 근데 술 마시는 영업하는 풍토가 너무나도 싫었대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런 생활을 하다가 나의 스타일대로 영업하기로 결심하고 나서 술 마시는 영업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하고 형 동생하고 뭐 이러는 것도 성격적으로 못했기 때문에 하지 않았고, 감성적인 것보다는 어떤 논리적인 쪽으로 영업을 했고, 그래서 시간이 더디었지만 확실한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서 자기 이미지를 정착을 시켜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영업을 아주 잘하게 되었다. 뭐 이런 거예요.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영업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거예요. 하석태TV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영업 스타일은 무엇입니까? 영업의 왕도는 없습니다. 여러분만의 영업 스타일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믿고 꾸준하게 자신만의 이미지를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